그 여군이 자살한 그 장소가 어, 남자친구 집이라고 하네요. 당연히 둘이 같이 자야 되잖아. 혼인신고한 날인데. 응? 그럼 남친구는 어디 있었어? 남자친구 집에서 목을 맸어요. 그리고 그 과정을 영상으로 찍었다는 거야. 어, 그리고 결국 그 영상을 최초 발견할 사람은 남자친구야. 그래서 그 영상이 이 성추행 관련된 관련자들을 어, 처벌해 주세요 하는 영상이었을지, 남자친구 보고 죄의식을 느끼라고 할 영상이었을지 그게 의문이 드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열 번째 남자입니다. 아, 어제 되게 중요한 기사가 하나 떠가지고 또 영상을 급히 찍게 됐습니다. 원래는 이제 그 조직적 은폐가 아니다 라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거는 요 다음으로 미-, 미루겠습니다. 어떤 사실이 밝혀졌냐면은 그 여군이 자살한 그 장소가 어, 남자친구 집이라고 하네요. 어, 그러니까 그거야. 여군은 지금 부대 전속을 했어요. 이제 부대를 옮겼어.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로 옮긴 상태예요. 그리고 그 남자친구는 아직도 충청도에 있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혼인신고를 급하게 해야지 남자친구를 데리고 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휴가를 냈는지 이제 평일에 해야 할 수 있으니까 혼인신고를 급하게 합니다. 그래서 금요일 날에 이제 여자친구가 내려와요. 충남 그 부대로 내려와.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혼인신고를 하나 봐요. 혼인신고를 하고 뭐 아마도 휴가를 냈을 테니까 뭐 둘이 놀고 그 언론에 나오는 그 뭐 혼인신고했다 이런 사진 있잖아. 그것도 찍고 뭐 이렇게 뭐 저녁도 먹고 했겠죠. 그리고 이제 그 관사, 남자친구가 사는 관사에 이제 뭐 둘이 잘 거 아니에요. 혼인신고를 했으니까 그날에. 거기서 죽었다는 거예요. 거기서. 거기서 목을 맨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다고요. 아, 왜 그러냐면 당연히 둘이 같이 자야 되잖아. 혼인신고 한 날인데. 응? 그럼 남친구는 어디 있었어? 어, 아니 같이 있어야 되죠 당연히. 왜 없냐고 남자친구는. 왜 다음날 돼서 발견이 됐냐는 거야. 어, 그날 남자친구 어디 있었길래. 그게 이상하지. 혼인신고도 했는데 그날에 뭔가 그런 갈등이 있었던 거 아닐까? 그날에? 그게 아니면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? 그 상황을. 그러니까 남자친구 집에서 목을 맸어요. 그리고 그 과정을 영상으로 찍었다는 거야. 근데 그 영상에는 어? 뭐 성추행이라든지 성추행이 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그런 게 문제다라는 내용은 하나도 없다는 거야. 어, 그리고 결국 그 영상을 최초 발견할 사람은 남자친구야. 어, 아니 남자친구 집이니까 남자친구가 당연히 발견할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영상을 보고 남자친구가 죄의식을 느낄 거 아니야. 아, 뭔가 잘못한 게 있다면. 그래서 그 영상이, 응? 과연 이 성추행 관련된 관련자들을 어, 처벌해 주세요 하는 영상이었을지, 그냥 남자친구 보고 죄의식을 느끼라고 할 영상이었을지 그게 의문이 드는 거예요. 어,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? 남자친구 집인데 남자친구는 어디 갔냐 이 말이지. 그 얘기예요.
근데 그 상황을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이쪽도 뭐 그 군 경찰이나 이쪽에서 조사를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둘이 뭐 싸우거나 했으면 뭐 핸드폰 상에 뭐 남아 있을 거 아니에요. 어. 근데 사실 그렇잖아. 어쨌든 군 부대는 처음에 뭐 한 하루 빼고는 이게 보고가 되고 정상적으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어요. 아니 그러니까 뭐 언론에서 자꾸 그렇게 나오잖아. 막 뭐 조직적 은폐가 있었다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런 줄 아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고. 어. 아니 그러니까 피해자 쪽에서 문제를 삼으면 조직적 은폐를 할 이유가 없어요. 어. 그러니까 대대장 이후에는 그냥 보고 다 되고 거기서도 아니 이 사건만 계속 보고 뭐 이것만 그냥 파는 게 아니잖아요. 어. 그러니까 나름의 그런 조사를 하고 있었다고 계속. 어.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야. 결국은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, 어? 거기서 갑자기 자살을 한 거예요. 어, 그날 혼인신고하고 남자친구는 어디 갔는지 안 보이고 그렇게 자살을 한 거야. 그러면 그 조사 과정을 문제 삼아서 자살을 했다고, 어? 그렇게 결론 지어도 되냐 이 얘기예요. 저는. 그게 아닐 수도 있다 그냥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좀 더 사건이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. 그러니까 중립적인 입장을 견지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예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